안녕하세요. 요즘 세나 각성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은데 그 예측과는 달리 전혀 색다른 신캐가 출시가 됐죠. 요번 신캐를 잠깐 보게 되면은 지금 어려움 공성에서 세인의 부족한 점을 메꿔주면서 완전히 폭딜이 나오게 되는 그런 마법형 새로운 딜러가 출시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풍연이랑 비교가 상당히 많이 될 것 같은 우리 새로운 신캐인데, 일단 지금 뽑기 전에 한번 확률 증가를 보면은 항상 신캐가 나왔을 때 확률 증가에 포함이 됐었는데 예전에 클로에부터 시작을 해서 이상하게 이렇게 포함이 되지 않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여전히 멜키르랑 연희 확률업이라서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첫날 나오는 신캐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몇 번씩 뽑기를 해보니까 이게 또 뽑기 화면이 완전히 일본식으로 바뀌어버려서 완전히 바뀌어버렸는데, 자 그러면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전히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버렸죠. 이제 완전히 일본 세나를 조금씩 따라가는 듯한 그런 세나인데 뽑기 화면이 상당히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일단 요거만 이렇게 보고 나머지 생략하는 식으로 배경화면도 바뀌어버렸죠. 아름다운 배경화면에서 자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뜰지? 용 가운데. 자, 신캐 빨리 뜨면은 빨리 볼 수 있다. 제갈량 오백 개 한 번 더. 이제 확실히 세 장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 위쪽 거 권호, 아래쪽 리아, 왼쪽. 아, 리아랑 루리 같은 경우도 이게 관계가 있는 것 같아서 듀오 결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칠백오십 개도 갑니다. 네 장 세로 빙구 왼쪽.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죠 이게? 야, 뭐야 얘. 와, 일단은 신캐가 나오진 않았지만 어, 멜키르 어떻게 된 거야? 저번에 얼마나 썼는데 벌써 이렇게 나와버리냐? 어쨌거나 뭐 게이득 상태. 위쪽 거. 어? 아, 얘는 뭐 이미 다 만렙이고. 중간. 자, 연희까지 뜨면 뭐 레전드 아니겠나. 아, 아칸이라니. 자, 얼어붙은 사십육 레벨 아칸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인데, 와, 멜키르가 뭐 벌써 나왔냐 이거. 어, 칠백오십 개죠. 천 개 갑니다. 어, 여기서 이제 신캐까지 나오면 딱이다. 와, 기분 좋게 올 뽑기를 마무리 하겠는데. 아래쪽 에스파다 중간, 아수라 오른쪽, 소교. 자, 멜키르 삼십사 레벨에 요번 달에도 삼십육 레벨 확정되겠죠. 좋습니다. 한 번 더. 천 개. 아, 천이백오십 개? 아수라 가운데, 소이 오른쪽. 아, 비슷비슷한 거만 나오냐. 열두 개 남았습니다. 천오백 개인가 모르겠다. 나오자. 이렇게 된 거 연희도 나와버려서 그냥 깔끔하게 만렙 찍어버리자. 왼쪽 세인. 아, 이제 밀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아래쪽 카린 중간. 아, 대략 천오백 개 정도 사용을 한 것 같은데 멜키르가 하나 등장을 했고, 자, 연희랑 신캐 하나씩 더 뽑아보자. 아니면 신캐 두 개라도 나오던가 뽑아보자. 출발. 아, 이펙트 때문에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 위쪽 거 코킨 가운데, 라니아 아래쪽. 아, 어, 이거 이상한데. 클로에도 초반에 빨리 나왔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설마 하나 더 못 뽑는 거 아니겠지? 일반 신캐 뽑는다고 설마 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니겠지? 돼지. 엘린 오른쪽. 아, 일반 캐잖아. 일반 캐 아니냐. 와, 이제 세 장만 나오나? 위쪽 권호, 뭐 얘는 계속 나오냐? 아래쪽 벨리카. 벨리카 제자였나? 벨리카는 관계된 신캐인데 나올 때 됐다. 아래쪽에 제자가, 아이, 오크. 한 번 더. 이제 나올 때 됐다. 이제 슬슬 관련 캐릭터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나올 때 됐다. 베리카 또 나오진 않겠지. 호킨 가운데. 샤오 아래쪽. 아, 뭐야, 동물만 나오냐. 한 번 더. 제발 다 쓰지 말고 뽑자. 아래쪽으로 세 장. 중간 것. 아, 뭐 자꾸 너만 나오냐. 필요 없다고 이제. 대세는 네 제자가 될 것 같다. 뭐야. 오른쪽. 아, 키리엘이라니. 어느덧 한 절반 정도 뽑아버린 상태. 아, 이러다가 마지막에 멜키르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이러고 마무리하는 건 아니겠죠? 한 번 더 갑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스킵 버튼이 있어서 스킵을 눌러버리니까 이렇게 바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애초에 왜 만들었나? 캐티 가운데. 아, 링링이라니. 왼쪽. 아, 이거 이제 스페셜이 아니라도 확률을 안 나오게 바꿔놓은 건가? 왜 이러냐? 한 다섯 장 정도 나와주면 좋겠는데 지금 카드 뿌려지는 속도랑 이게 뭔가 또 안 맞는 것 같아서. 위쪽 거 유리 아래쪽 토이 똑같은 애들만 나와. 오른쪽 세인이 자기를 써달라고 계속 세인만 보이는 것 같은데, 자, 한 번 더. 위쪽 제발 고철 오른쪽 메이 가운데. 아, 클로에가 저번에 같이 나왔을 때도 클로에 좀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위쪽 세라 아래쪽. 아, 웬만한 거 다 나오고 있네. 오른쪽. 아, 이거 왜 쓰던 요원만 나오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려움 공성 요원도 나오보자. 오, 다섯 장 좋아. 아, 이제 나올 때 됐다. 마무리하자. S급 안 뽑고 마무리 될지. 룩 오른쪽 위에 거. 또 오른쪽. 아, 뭐 비슷한 것만 나와 자꾸. 정해져 있나 골카가? 아, 풍야 놀래라. 너는 아니고 너 말고 신캐. 제갈량 삼분의 이를 뽑고 이제 삼분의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마일리지 S급으로도 신캐는 나올 것 같지 않아서 어떻게 스페셜보다 더 귀한 건 아니겠지. 자, 세 장 아래쪽 로즈 중간 무송 오른쪽. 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클로에도 이렇게 귀하진 않았다고. 자, 세 장 왼쪽 레오 가운데 클로프 오른쪽. 와, 마지막 한 번 더.
가운데, 강제 아래쪽, 스니퍼 오른쪽. 와, 이거 뭐야, 괜히 뽑았나? 신캐 확률이 좀 안 좋은데. 결국에 합성으로 들어왔습니다. 루비가 좀 남았는데 합성에서 나오면 끝이죠. 깔끔하게 합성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이 빙결결장 만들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내가 뭘 했어?
어, 뭐야, 파란색 일단 하나.
별거 아니라니까. 벌써 고장난 거냐?
와, 아칸을 이렇게 많이 모아놨는데 써야 되다니. 아칸 모아놓은 거 쓰니까 나오자. 오, 뭐야, 뭐죠 이게? 이상한데 연속 파란하면 어떻게 된 거야? 뽑기에서 안 나오니까 이제 나오려고 하는 건가? 아칸 한 번 더. 그러면 그렇지. 아, 놀래라. 아, 파란 화면 운이 절로 가버렸나?
쥐구멍에 숨지 말라고.
그러고 보니까 일반 캐라서 파란 화면이 아닐 것 같죠? 기대를 안 할 때 나올 것 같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색깔 화면에 우리 신캐가 나와주면 되는데, 카린이랑 아칸도. 아, 이거 확률을 아예 안 올려버리니까 오히려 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푸르나 아칸도 간다. 빙결을 포기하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는 열받지 않는다. 추가로 더 뽑고 싶지 않다고. 아, 탱탱이까지. 구피 푸르나. 아, 많이 모아놨는데 이렇게 다 써야 되냐. 나오자. 호랑이도 약발 다 떨어졌죠? 호랑이도 더 올릴 거 없다고. 메롱. 라울 프로스. 아, 안돼. 확률업이랑 상, 아.
소녀보다 쥐구멍에 숨지 말라고.
코코 쿠퍼. 아, 강시.
뜻대로.
자, 넷마블의 뜻대로 안 나오면 안 된다고. 나의 뜻대로 나오자. 아, 얘보다 좋을 것 같은데. 풍연 좀 그만 나오라고. 이미 죽었어. 마지막. 아, 못 뽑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시작만 좋았던 것인지. 하지만 사성 합성이 또 있지. 유리랑 링링 가자. 세바스찬아 가자. 흑마법. 세인 아칸. 아, 사성은 아까운데. 아칸아 미안하다. 또 봐야 되겠다. 아.
아이템 좀
자, 마지막 오성입니다. 멜키르만 진화시키고 끝내는 건 아니겠지, 제발. 아, 재합성 아까운데 딱 한 번만 해보자.
놈만 믿으라고.
안되겠다, 한 번만 더.
그냥 지그칠 수 있을
에라 모르겠다. 한 번 더 간다.
주인님의
아, 강시 사십육 찍었나?
하는 걸 말해봐요.
다섯 번 남은 뽑기 마지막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S급도 뽑으면 되니까. 세 장. 확률업 일에서 안 시켰나? 클로에는 이렇게 잘 나오는데 세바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소희 오른쪽. 아, 고양이들만. 네 번 남았다. 한 번 더. 아, 이러다 또 낚이는 건가? 나오겠지? 위쪽 루시, 아래쪽 지크, 왼쪽. 와, 일반 영웅 때문에 루비를 충전하긴 아까운데 한 번 더. 와, 벌써 S급이야. S급부터 한번 가죠. 요거만 뽑아보고 요거 나오면 깔끔하다. 오성. 아래쪽 아리엘, 아래쪽. 아, 일단 S급부터 한번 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S급이 이제 또 안 좋은 게 좀 사라졌다고 하던데, 그러면은 뭐 영웅이나 펫 요거 중에 아무거나 나오겠죠? 일반 세나만 안 나오면 된다. 설마 신상황 나온 건 아니겠지? 뽑기! 아이 뭐야, 차라리 열세나 나오지. 뽑기부터 마무리 가죠. 두 번 남았다. 나오자. 세 장. 위쪽 데이지, 가운데 에반. 왜 이래? 이거 사왕 확률은 아니겠죠? 왜 이래? 그러고 보니까 혁명단도 잘 안 뜨는데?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아, 멜키르만 진화시키고 끝내고 싶진 않다고. 풍연만 나오네. 풍연 말고 새로운 거. 카린 아래쪽. 아, 망했다. 아, 어쩔 수가 없다. 오늘의 마무리.
진화가 성공했어요.
아, 그래도 이거라도 나와서 다행이지. 자, 오늘의 결과는 바로 멜키르 초월. 좀 빨리 나오지.